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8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섯 번째 승리의 말씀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6장 33절에는요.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로 하여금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셨습니다. 십자가의 승리의 말씀 다 이루어졌다라고 십자가에서 외치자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네, 강한 지진이 있었고요. 그때 진실하고 충성된 분들의 많은 무덤들이 열렸는데 저들은 모든 악한 일에 대해서 바른 증언을 하고 만군의 여호와를 크게 높은 그런 사람들이었죠. 그들이 부활을 하게 됩니다. 시대소망 679페이지에는요. 당신께서 다 이루었다라고 부르짖었을 때 온 하늘이 개가를 부를 것을 아셨다라고 하셨고요. 그분의 귀에는 멀리서 들려오는 음악과 하늘 조정에서 들려오는 승리의 함성이 들렸다라고 합니다. 다 이루었다라고 십자가에서 외쳐질 때 저 하늘에서는 음악과 함께 하늘의 온 거민들과 천사들이 와 하는 승리의 함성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부르짖었을 때 성전의 휘장이 두 조각으로 찢어졌다라고 합니다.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졌죠. 대제사장 가야바도 그의 대제사장 의복을 찢었는데요. 아마도 그는 자기 자신과 자기 민족에 대한 공포에 눌려서 그의 예복을 찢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이제는 더 이상 그 민족들에게는 그 의복이 아무 의미도 없는 의복이었지요. 이제는 메시아이신 그분을 거절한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될 운명을 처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승리가 진정으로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시대소망 758페이지에는요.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기 전까지는 사단의 성격이 천사들과 타락하지 않은 세계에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았었다라고 합니다. 대반역자는 매우 교묘한 속임수로 자기 자신을 가리웠기 때문에 거룩한 존재들도 그의 본질을 파악할 수 없었다라고 하고요. 그들은 그의 반역의 성격을 분명히 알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예수님의 승리로 누가 진짜인지 누가 가짜인지를 드러내셨죠. 명백한 반역자의 모습이 드러나게 됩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텐데요. 다시 오시게 되면 아마 사단의 정체는 더 분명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을까요? 예수님의 승리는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요. 각 시대의 대쟁투 503페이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세상에 오셔서 고난을 당하시고 사망을 맛보신 것은 인류의 구속을 완성하기 위해서만이 아니었다. 주님께서는 또한 율법을 크게 하고 존귀케 하기 위하여 오셨다. 우주의 모든 세계에 하나님의 율법이 변경될 수 없다라는 것을 입증하기 위함이었다라고 합니다. 또 그리스도의 죽음은 율법의 불변성을 입증한다. 무한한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과 아들을 강권하여 죄인들을 구원하고자 치르게 한 희생, 곧 이 속죄의 계획 위에 다른 방법으로는 할 수 없었던 그 희생은 공의와 자비가 하나님의 율법과 그분의 정부의 기초가 된다는 사실을 온 우주에 실증해 준다라고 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승리의 부르짖음으로 다 이루셨습니다. 저와 여러분 그 믿음을 믿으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느 고을에 두 명의 머슴을 둔 사람이 농사를 짓고 있었는데요. 두 머슴 중에 한 명은 주인이 보건 안 보건 상관없이 자기의 맡은 일을 충성을 다하는, 그래서 주인의 농사일을 거들어 주었고요. 다른 한 명의 머슴은 그와는 달리 주인이 없을 때는 일을 하지 않고 있다가 주인이 나타나기만 하면 지금까지 가장 잘하던 것처럼 열심히 일하는 척을 했습니다. 주인이 그 모든 것들을 알고 있었죠. 그래도 주인은 이를 모른 척하고 몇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 해가 저물어 가고 있는데 주인은 이들 두 머슴에게 품삯을 주기로 하고 그들을 불렀습니다. 이보게 자네들, 지금까지 우리 집 일을 해주느라 고생이 많았네. 내일은 내가 자네들에게 품삯을 줄 것이니 오늘 마지막으로 새끼를 꼬아주겠나? 라고 이렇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자 한 머슴은 아무 말 없이 집을 가져다가 물을 축여서 새끼를 꼬기 시작했고요. 마지막으로 주인을 위해서 일하는 것이니 정말 잘 새끼를 꽈야겠다라고 마음을 먹었습니다. 또 한 머슴은 생각하기에 내일이면 이 집을 나가는데 새끼를 꼬라고 하면서 투덜거렸습니다. 일을 하기는 싫고 하는 둥 마는 둥 시작을 하다가 에라 모르겠다 하면서 이내 잠이 들고 말았습니다.
다음날 아침 주인은 꼰 새끼를 가져오라고 하더니 새끼줄 길이만큼 엽전을 꼬아서 자기의 품삯을 가져가라고 했습니다. 항상 주인 눈치만 살피던 머슴은 한 발 정도밖에 안 되는 새끼줄에 엽전을 가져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합니다. 저와 여러분, 그러한 교훈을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 언제 오실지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 오시는 그 순간까지 저와 여러분 사명을 다하는 주님의 백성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승리하시게 하려면 요한일서 5장 4절에 있는 말씀을 우리가 분명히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대저 하나님께로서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긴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오늘도 우리 모든 주님의 백성들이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우리들에게 닥치는 고통은 하나님과 사단의 대쟁투고요. 우리가 이기면 하나님이 이기고 우리가 지면 사단이 이기는 삶의 대쟁투의 현장에서 저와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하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들에게 정말 참 중요한 주님의 승리, 우리가 이기면 하나님이 이기고 우리가 지면 사단이 이기는 이 삶의 대쟁투에서, 그러한 현장에서 저희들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을 살아가는 주님의 백성들에게 그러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주님께서 승리하셨던 것처럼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셔서 저희들도 승리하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